크림 생맥주는 따로 돈을 받나요?
아니요, 안 받습니다. 무한리필이에요. 한 달에 맥주값이 한 800만 원 돼요. 거의 1억을 쏘는 거죠. 아끼려고 하면 손님이 더 알아요. 그럼 망하는 지름길이고.
예.
돈 계산하시면 절대 못하죠. 오신 손님 즐겁게 드시고 배불리 드시고 가셔야만 저희 집 가게를 떠들어 주시고 또 재방문하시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배, 간빠이, 샷! 그렇지. 맛있게 많이 드세요. 맥주 식어요. 한잔 하셔야 돼. 퀄리티가 한식 뷔페 싸, 허접해, 먹을 거 없어, 맛없어. 그게 정말 자존심 상하는 말이고 듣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전문점은 아니지만 제대로 한번 해보자.
사장님, 나 저요 꼭 눌러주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무슨 사장님이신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루 퓨전 한식 뷔페 사장입니다.
3시간 반? 2시간 반만 운영하신다고 들었거든요.
3시간 반이요.
반이요?
11시부터 2시 반까지.
그럼 사장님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돼요?
새벽 4시에 기상해서 4시 반에 가락시장 나와가지고 새벽장 보고 가게까지 6시에 와서 전처리 작업 및 조리가 시작되고요. 그래서 장사가 3시에 끝나고 직원들이 3시에 퇴근하시면 저하고 집사람이 또 오후장 보고요.
예.
그러고 전처리 작업 일부 해놓고 집에 가면은 7, 8시, 양이 많으면 8, 9시. 눈 좀 부셨다 다시 나오고. 삶이 없어요.
3시간만 장사하시는 걸로 알고 왜 이렇게 일을 안 하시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아니네요, 그게.
그 많은 양 전처리 작업은 뭘로 누가 해요? 이 싸게 하려고 그러면 저희 부부가 다리품 팔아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직접 이렇게 전처리 작업하고 밑작업을 해야지만 이 단가에 맞출 수가 있지. 그렇지 않으면 이 고물가 시대에 맞출 수가 없죠.
하루에 제일 많이 왔을 때 손님 몇 분 정도가 오셨을까요?
850. 우와!
3시간 반 만에 850분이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맥주가 식어요. 한 모금 하면서 드세요. 네. 어! 맥주가 식는다. 한 잔 먹고 가셔야지. 건배 한번 하세요. 네.
아, 사장님, 크림 생맥주는 따로 돈을 받나요?
아니요, 안 받습니다. 무한리필이에요.
거기에 현금가 8,000원에 포함된 금액이라고요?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맥주 세 잔은 맥주값 받습니다. 건배해 주세요. 저희 집 맥주값 건배를 받는다고 인스타에 올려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맥주 식어. 한 모금 하면서 먹어야지.
아, 사장님, 맥주 이렇게 퍼줘도 남아요?
남기려고 노력은 많이 합니다. 한 달에 맥주값이 한 800만 원 돼요. <laughs> 1년이면 9,600만 원. 거의 1억을 쏘는 거죠.
맥주로만 거의 1억을 쏘드시는데도 더 드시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렇죠. 퍼줘야 남는 거예요.
장사는 그래요.
예. 아끼려고 하면 손님이 더 알아요. 그럼 망하는 지름길이고.
일반 뭐 술집 생맥주 두 잔만 먹어도 8,000원이 넘는데.
돈 계산하시면 절대 못하죠. 오신 손님 즐겁게 드시고 배불리 드시고 가셔야만 저희 집 가게를 떠들어 주시고 또 재방문하시니까 그래야 남는 거죠. 한번 일회성으로 뜨내기 받으면 안 되잖아요. 단골 손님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네. 한 몇 년 정도 하셨어요, 여기서?
23년째입니다. 한식 뷔페만 외골수.
왜 한식 뷔페를 고집을 하시는 거예요?
그 남한산성 등반하는데 제가 물을 드렸어요. 산에서 귀한 물을. 근데 그분이 한식뷔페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 가게를 다음날 가서 봤는데 의자 7개에서 2시간 반 동안에 240명 치는 거 보고 제가 뚜껑이 열렸죠. 광장에 구해가지고 한 두어 달 배워서 이제 시작한 거예요. 그게 23년 됐습니다. 3,900원에 시작해서 지금 이때까지 온 거예요. 세월이.
사실 요즘 물가에 현금가 8,000원은 말이 안 되잖아요.
가격을 올리고는 싶은데 여기가 오피스타운이잖아요. 직장인들 주머니 가벼운데 저하고 집사람하고 우리가 좀 자리품 더 팔고 좀 착한 가격으로 오는 분들 모시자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맥주가 너무 많이 나와 지금. 아, 심장이 막 쩔려고 지금 우황청심만 먹어야 돼.
근데도 드시라고, 와.
맥주가 식는다고요?
세계 어느 나라 어디를 가도 이런 멘트는 못 들어봤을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탄산이 계속 뽀글뽀글 올라가는 게 사실 맥주가 식는 거잖아요. 맥주가 식습니다. 건배 한번 하시죠. Cheers 하면서 이렇게 손님들한테 즐거움을 유도를 해요.
아.
점심은 즐기는 겁니다. 그저 한 끼 때우는 게 아니고 즐기는 거라 생각을 해서 아침은 서민처럼, 점심은 황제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그래야지만이 건강관리도 되고.
네.
몇 분이세요? 한 분이요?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맛있게 드세요. 맥주가 식습니다. 건배 한번 하시면서 드세요. Cheers! 저분 맥주 킬러세요.
아, 맥주 캐. <laughs>
맛있게 드셨어요? 네, 맥주 식어요. 한잔 하셔야 돼. 맛있게 드세요. 우리 여사님들 맛있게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직 군인 정신이 남아 있으시네요. 칼각.
<laughs> 장사 끝나고 나면 탁자, 의자, 냅킨통 다 맞아요. 의자 하나가 요만큼 틀어졌는데 에이 저거 하고 놓고서 집에 가다가 집에 다 갔다가 다시 와서 맞추고 갔어요.
아, 마음에 걸려서요?
이게 자기 만족이에요. 몸은 힘든데.
손님분들이 드시면서 너무 맛있다고 이게 이 가격에 말이 되냐라는 말을 지금 들었거든요.
손님들 걱정하시는 게 저희가 문 닫을까 봐 제일 걱정을 하세요.
아, 오히려 손님이 걱정을 하는 가게예요.
퀄리티가 한식 뷔페 싸, 허접해, 먹을 거 없어, 맛없어. 그게 정말 자존심 상하는 말이고 듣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전문점은 아니지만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해서 퀄리티를 높이고 높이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너무 높아가지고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지도 못하고.
예. 셰프님을 초빙하신 거예요?
그렇죠. 우리 5성급 셰프님, 우리 소개 한번 할까요?
예, 예.
우리 저희 5성급 셰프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식 뷔페에서도 그 레시피다운 레시피, 고객한테 꾸준한 맛을 제공할 수 있는 비법이 거기 있다고.
사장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얼굴은 험악하지만 쑥스럽고 인정도 많으시고.
예. <laughs> 예. 사실 말이 3시간이지 사장님은 계속 하시는 거네요.
제가 두 사람, 세 사람 목해서 인건비 가져가는 거죠. 워낙 고물가다 보니까.
그 연령층이 굉장히 다양해요.
메뉴가 저희가 편성하기로는 나물을 두 가지 이상을 넣어줘요. 연세 드신 분들도 오시기 때문에 고기도 두 가지를 넣어줘요.
어르신들.
돼지하고 닭하고 소하고 닭하고. 치킨은 거의 매일 있으니까 저희가 워낙 치킨 맛집이고 저희가 치킨이 한 15가지 이상을 운영을 해요. 또 건강한 치킨을 해요. 오늘은 흑임자 블랙치킨이에요.
예.
이게 흑임자만 하면 고소한 맛이 덜해서 참깨까지 볶아서 갈아가지고 흑임자랑 같이 믹서해서 나오는 거죠. 아니면 매실치킨, 유자치킨, 생강치킨 이렇게 해가지고 청을 이용한 치킨들이 많아요.
건강까지 잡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일루입니다. 아, 몇 분이요? 아유, 여행사시구나. 아유, 그러면 받기 어려워요. 왜냐면 너무 꽉 차가지고 받기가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60, 90, 130.
가족 공연인가요?
딸이에요, 딸.
아.
걔는 의부 딸이에요, 의부 딸. <laughs> 손님으로 왔다가 같이 일하게 된 거고요.
핸드폰 벨소리가 어떤 거였나요?
아, 이거 해병대 군가인데. <laughs> 빨간 티만 입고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단벌인데 매일 빠냐고 물어봐요.
네.
근데 하우 180기, 오늘은 36주년 기념띠. 180, 30, 31, 32, 33, 34, 35, 36, 37, 38. 한 벌 같지만 빨간색만 24벌이 있어요.
아.
손님들은 한 벌로 생각하시지만 전 나름대로 매일 갈아입습니다.
청결을 유지하시면서.
예.
아까 그 맥주 킬러 손님이 오셨는데 그런 분들 왔을 때 솔직히 속마음이 좀 어떠세요?
그런 거 없어요. 제가 손님상에 가서 그래요. 저희 집은 많이 먹고 배 나와도 용서해드리는 집입니다. 그러니까 맛있게 많이 드세요. 그래요.
곳곳에 문구가 인상 깊어요.
책을 읽는 걸 좋아하는데 책에 저 글귀가 있더라고요.
네.
발췌를 따로 해놨는데 제가 이렇게 써먹을 줄은 몰랐죠.
네. 몸은 고되실 텐데 손님분들께서 항상 웃으시고.
피하지 못하는 직이라고 했죠. 제가 워낙 운동을 좋아해서 까불다가 제 몸뚱아리가 지금 이래요.
네. 지금,
뭐 없는, 뭐 박으신 거예요?
예. 패러글라이딩 하다가 17층 높이서 추락해가지고, 그래서 4년 반을 누워있었어요. 하반신 마비 선고받고 4년 반 누워있다가 다시 걸음마 시작해서 이렇게 다시 걸어 다니는 거예요. <laughs>
와.
기적 같은 일이 발생했네요.
그쵸. 한 달 전에는 심근경색 걸려가지고 응급실 실려가서 심장에 스트레스 받고 나왔잖아요.
해병대가 너무 약하신 거.
<laughs>
<laughs>
사장님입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지금 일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철심 박으셨잖아요. 괜찮으신 거예요?
뭐 고치는 거죠. 악이다 깡이다. 방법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즐기는 거예요. 손님들하고 더불어 가야, 손님 눈높이로 가야 손님이 원하는 걸 알 수 있고, 그거를 제가 충족시켜줬을 때 손님이 인정도 해주시고 단골도 내주시고, 그게 장사의 비법이라면 비법이죠.
진짜 장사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이런 마인드로 장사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 장사를 하시면서 뭔가 깨달으신 건가요?
이제 작년에 22년 차에 아, 장사가 뭐구나 한 걸 알게 됐어요.
와.
아, 너무 겸손 아니세요?
22년 장사해보고 아, 장사란 이런 거구나 그걸 알겠더라고요. 여보, 잠깐만 나와.
안녕하세요. 사장님께서 사랑하는 내 와이프 나와야 된다 이렇게 추천을 하셨거든요.
아유,
근데 이 고물가 시대에 이 가격을 유지한다는 건 사실 정말 어려운 선택이었어요.
어렵죠. 당연히 어려운데 저희는 새벽 시장도 보고 일 끝나고 또 늦게도 보고 벌써 20년 넘게 하니까 나름의 노하우가 있어요.
가시는 그 남편분께서 패러글라이딩 하시다가 또 크게 다치셨는데 엄청 놀라셨겠어요.
예, 예. 그렇죠. 준비를 하라고 할 정도였었으니까. 근데 뭐 워낙 의지가 강한 사람이라서 잘 재활을 했어요.
남편분이 가장 사랑스러워 보일 때가 언제예요?
열심히 일할 때.
아버님 맛있게 드십시오. 아버님 맥주 한잔 하시면서 드셔야지. 맥주가 식어요. 맛있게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건배!
잠깐만, 샤! 그렇지. 맛있게 많이 드세요.
사장님 한식 뷔페 오면은 아, 이거는 꼭 드셔봐라 베스트 3 있을까요?
치킨, 코다리, 양념 꽃게 무침. 가끔 특식으로 1년에 한 4번 정도 나오는데 소고기 육회 비빔밥. 대접에 요만큼 주고 고명 닫는 그런 게 아니고 본인들이 직접 퍼담아가는 거예요, 육회를.
네. 육회를요?
낙지볶음 하면 불맛 낙지볶음.
와.
소갈비탕.
와.
와, 소갈비.
예, 직접 퍼가는 거예요.
와, 이 양이 말이 되나요, 이게?
예.
와.
소고기 값만 148만 4,500원. 회 9만원짜리 세 박스 27만원. 메뉴 한 가지에 170만원 낼 수 있는 똥배짱 가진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진짜 없습니다.
나도 심장이 쪼는데.
와.
그럼 우황청심환 먹어야지. 안 그러면 쓰러진다니까요.
이게 손님분들한테 보답의 개념으로 이렇게 1년에 4번씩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와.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사실 젊은 분들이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그건 살아남으려고. 여기에 저와 같은 한식 뷔페가 4마리가 있어요. 정말 피 터지게 살아남아야 돼요. 싸워서 이기는 게 승자가 아니고 살아남은 사람이 승자예요. 그렇죠?
정말 젊은 사장님들이 보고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와.
다 해야 돼요. 배고픈 시간대 10시 반에서 11시 반 사이에 주변 사무실이 17개면은 17개 사무실에다가 메뉴를 보내요.
와, 진짜 이렇게 잘 되시는데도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거구나. 와.
그래야지만 손님들이 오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나 저제나 손님 기다리는 시대는 지났어요. 어떻게 모실 테니까 와주십시오. 초대하는 개념으로 가야지.
와.
그래야 장사가 사는 거지. 사장이라고 해서 목에 기부스하고 카운터에 있으면 재수 없잖아요. 손님이 원하는 욕구를 충족시켜 줘야만이 이 가게가 살아가는 거죠. 엊그제 저기 명함 4명한테 한 달치씩 무료 식권 당첨된 분은 투자하는 거는 1인당 20장씩 17만 원이에요. 4명이니까 68만 원 투자하는 거예요, 한 달에. 당첨되신 분들이 동료들한테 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안 왔던 동료가 처음 왔는데, 이 집 맛있네 해서 그분도 단골이 오는 거예요.
와.
그래서 맛있으면 10번 사서 주는 거고. 그래서 제가 그 돈 투자하는 가치가 있는 거예요. 무조건 퍼지려는 거예요. 퍼지려는 거예요. 옛날에 웃긴 얘기 있잖아요.
네.
곰탕집에서 집 망해버리라고 주방장이 막 고기 많이 넣어주는 거.
맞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laughs> 맥주가 이틀에 한 번씩 들어오다가 요새 매일 들어와요. 생맥주가.
아.
싸구려 아니에요. 정말 맛있어요.
영업시간이 끝난 겁니까?
예. 이제, 아, 해냈구나.
이때 딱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하루도 지나가는구나, 무사히.
사실 말이 3시간 반이지 새벽부터 하면은 지금 벌써 12시간이 훌쩍 지났거든요.
그 저희 일이 호수 위의 백조예요. 물 위에 있는 모습은 우아한 자태로 고고한데 물 밑에 갈퀴는 가라앉지 않으려고 쉼 없이 저어야 되니까
사실 마진율도 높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생산자 물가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마진율이 지금 10% 초반대밖에 안 돼.
네.
그러니까 저희는 철저하게 박리다매로 가야 되는 거예요.
500원만 더 올려도.
500원 올린다고 해서 그렇게 마진 올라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올리고 싶죠, 사실은. 지금 오이 하나 2,000원이에요. 양상추 한 송이 3,500원 할 때도 우리 양상추 샐러드 냈어요. 배추 한 망에 35,000원 할 때도 겉절이 냈어요. 자존심이 있어서. 한식 싸다고 맛없다고 너무 저평가받는 게 싫어서 전문점은 아니더라도 제대로 해보자 해서 또 그런 바람에 23년 동안 살아남아 있는 거고.
그 일을 좀 즐기면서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진짜 술을 좀 많이 드시면서 즐기시더라고요.
<laughs> 사실 맥주값이 많이 올랐어요.
아우.
근데도 손님들하고 이렇게 즐거움을 드리려고 점심을 먹는다는 표현이 아니고 즐긴다는 표현이고 누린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제가 술잔을 들고 다가가는 거죠. 다들 좋아하세요.
<laughs> 맞아요. 이 영상을 보고 한식뷔페 창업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연락 드려도 돼요?
하세요. 하지만 쉽지는 않아요. 근데 23년 노하우 다 전수를 해드릴게요.
어떠한 각오로 오면 될까요? 그런 분들은.
죽기 살기로 와야죠. 세상 쉬운 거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사는 것도 힘들지만 죽는 것도 어려운 거고, 죽기 살기 그 마음만 갖고 오신다 그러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23년 노하우 다 전수해 드릴 수 있고, 혼자 오시는 것보다 부부가 해야만 제격입니다.
야,
어,
주방은 부부 중에 한 사람이 들어가야 되고, 카운터는 돈이 있기 때문에 또 지켜야 되고, 주방도 주인이 들어가서 교통정리를 해줘야죠. 누군가 교통정리하는 사람이 없으면 너나 나나 똑같은 직원인데 네가 왜 나한테 시키고 지랄이야 이러면은 화투가 나요, 주방에.
사랑이 엄청 넘치신 것 같은데 이것도 남는 기록이잖아요. 사랑하는 와이프분께 영상 편지.
여보, 고맙고 고맙고 미안하네. 못난 신랑 만나가지고 안 해본 거 없이 다 했는데 우리 한식뷔페가 인생의 마지막 직업으로 조금만 더 열심히 삽시다. 우리 그 다음엔 좀 편하고 안정된 삶으로 여유 있게 삽시다. 지금은 조금만 더 노력하고 같이 땀 흘려봅시다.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고 찾아올 손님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오세요. 거하게 모시겠습니다. 드시고 맛없다면 말씀하십시오. 대금 환불해 드릴게요.
예. 정말 최고의 맛과 최고의 가성비, 최고의 사장님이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도 대단하시지만 더욱더 건강 잘 챙기시면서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필승!
<laughs> 필승!